신령한 한 구절이 온갖 형상을 초월하여 무비스님이 가려뽑은 불교명구 365 12월 16일. 멀고 먼 공겁 이전부터 거두어들이지 못했는데 어찌 하찮은 근기에 매여 있겠는가. 미묘한 당체는 본래 처소가 없거늘 두루 통한 그 몸이 어찌 그 자취가 있겠는가. 신령한 한 구절이 온갖 형상을 초월하여 삼승을 멀리 벗어나서 수행을 빌리지 않네. 천만 성인들 저 너머까지 손을 놓아버리니 돌아오는 길에서 불 속의 소가 되었네. 선시 중에서도 승찬 스님의 신심명, 영가 스님의 증도가, 지공, 화상의 대승찬은 3대 선시로 손꼽힌다. 지금 소개하고 있는 당나라 말기 동안 상찰 선사의 십현담 또한 빼놓을 수 없다. 옛 조사 스님들의 평생 살림살이가 무르녹아 있는 대표 선시들을 말대의 후곤이 감히 그 우열을 논할 수는 없다. 그러나 내용을 잘 음미해보면 종지의 핵심을 드러낸 고준한 솜씨에서 아무래도 십현담에 마음이 간다. 높고 높은 기틀란 무엇인가? 기틀은 본래 배틀을 움직이는 장치와 석궁을 발사시키는 장치를 일컫는다. 불교에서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접하여 발동되는 수행자의 정신적 능력을 의미하기도 하고 부처님 가르침의 대상인 중생을 의미하기도 한다. 그러나 선가에서 말하는 높고 높은 기틀은 불교가 설명하는 궁극의 이치가 한 인간을 통해 인격화되었을 때 나타나게 되는 능력을 뜻한다. 동안 상찰 스님은 그러한 경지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 그 기틀은 아무리 오랜 세월 동안 노력을 기울인다 해도 자신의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니다. 흔히 사마승지 겁이라는 오랜 세월 동안 수행하여 얻어지는 경지라고들 하지만 그것도 아니라는 말이다. 어쩌면 본래 갖추고 있는 것인지도 모른다. 그러므로 오랜 세월이 경과하거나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이룰 수 있는 경지라고 생각하는 하근기들은 엄두도 낼 수 없는 것이다. 높고 높은 기틀의 본체는 처음부터 어디 누구에게 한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다. 굳이 표현하자면 그것은 온 우주 삼라만상 그 자체다. 삼라만상과 둘이 아닌 그 자체 그대로이기 때문에 달리 무슨 자취가 있거나 흔적이 있을 수 없다. 그러면서 그가 내놓은 신령한 한마디 말씀은 모든 것을 초월한다. 어떤 유연한 이론과 기연 묘구도 미칠 수 없다. 임재의 할, 덕산의 방이라고나 할까? 아니면 굳이 화상이 손가락을 세운 일이라고나 할까? 그것은 성문의 경지나 연각의 경지나 보살의 경지를 멀리 벗어나 우뚝하게 높이 있으며 수행을 하느니 깨닫느니 증득하느니 하는 것을 전혀 필요로 하지 않는 자리이다. 사실 배우고 수행을 하더라도 깨닫고 증득하는 것이 몇 푼어치가 되겠는가. 사람마다 본래 갖추고 있는 것이 가장 높고 가장 귀한 것이다. 본래 완전무결한 것이야말로 최상의 것이다. 기성도 아닌 기존의 것이다. 본래부터 이미 있던 것이 진실로 높고 높은 기틀이다. 그 자리는 천부처 일만 성인들도 알지 못하고 다람 한 점 통할 수 없는 곳이다. 성불하세요.